자, 우리 타 선수의 예, 건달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우리 타 선수의 예, 게스트 대한민국 넘버원 바둑이의 여러분들 건달춤 생활은 안 해보셨죠?
아, 네.
아, 생활 그 안경이 여자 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갑니다. 예. 자, 타 선수의 건달춤 갑니다.
웨이터, 오늘 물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아? 수금 얼마나 보자 오늘. 아, 물이 안 좋아 오늘 물이.
아, 우리 타 선수의 건달춤. 호이 호이
호이 호이 호이 호이 쳐.
호이 호이 <laughs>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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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, 잘 봤습니다. 자, 이번에 이번에 예, 타 선수와 건달춤 이 예, 같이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.
네, 요거 요거는 연습 많이 했어요.
예.
물이 안 좋아 물이.
자, 이 춤 아시죠? 아, 오랜만에.
아, 수금도 많이 했는데 물이 안 좋아.
아, 건달. 아, 아, 비켜, 비켜. 아.
아유, 싸가지 없이.
호이, 호이, 저. 호이, 호이.
호이 호이.
뭘 꼬라보냐, 이 개새끼야.
싸가지 없는 새끼가 건달 처음 보라 이 새끼들.
호이, 호이. 호이, 호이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타이거 선글라스 거꾸로 쓰는 거 아니야? <laughs> 호이, 호이. 아, 이거 우리 일단은 뭐 우리 타 선수의 예, 오늘 그 춤도 잘 봤고 바둑이도 잘 봤고, 일단 오늘 방송으로서 시청자분들 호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일단 뭐 포인트 자체는 첫 판에 그 두 번이 좀 잘못되는 바람에 어, 크게 뭐 이렇게 이긴 건 없지만은, 예, 일단 뭐 굉장히 시청자분들께서 인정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아, 포인트보다 재미를 드리려고 처음에는 좀 게임을 그렇게 했는데.
네네네네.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본인 소개, 예, 혼자서 한번 하시고, 예, 오늘 좀 마무리를 갖고, 예, 우리 이제 그 좀 가서 또 이제 저 밥에다가, 예, 소주 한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예.
이제 방송한 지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. 예. 저도 팬으로서 우리 문통령 방송을 보다가 방송의 꿈을 키우고 이제 방송 일 년 차 좀 넘었는데요. 저에게 이런 좋은 기회에 또 제가 방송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준, 예, 우리 넷마블 문, 문통령 정말 동생이지만 평생 잊지 않을 만큼 은혜, 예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날 정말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절대로 하루하루 초심 잃지 않고 처음과 같은, 예, 앞으로도 항상 똑같은 타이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, 오늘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타이거파 식구분들 너무너무 큰 감사, 예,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